약탈적 학술지는 오늘날 과학계에서의 큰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과학 연구 커뮤니티에서 매년 게재되는 논문 중 5분의 1이 불법 학술지에 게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게재 결정 전 해당 분야의 다른 전문가들이 충분히 읽고 점검하지 않은 논문들이 매년 42만 편 이상 출판되고 있습니다. 즉, 이런 논문들에 대해서는 동료 심사가 이뤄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약탈적 학술지는 저자들로부터 논문 게재비를 받은 후 수정 없이 그대로 출판합니다. 약탈적 학술지는 아무 것이나 출판하면서 이를 과학 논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즉, 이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구글 스칼라의 Scientific Journal of Research and Reviews란 잡지에 게재된 본 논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유심히 살펴보면 가짜 논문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본 논문은 저자에 의해 작성되고 출판되었지만 약탈적 학술지가 논문의 수준과 품질을 관리하는 데에서 완전히 실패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큰 문제는 약탈적 학술지에 게재된 논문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약탈적 학술지는 그들이 게재한 논문이 동료 심사를 거쳤다고 주장합니다. 가끔 이런 잡지들은 해당 분야의 유명한 전문가의 이름을 몰래 도용하여 자기들과 관련시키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비전문가 또는 전문성을 길러가는 학생들은 약탈적 학술지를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로써 이 논문이 합법적으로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이 논문도 앞의 가짜 논문과 동일한 잡지에 같은 권에 게재되었으므로 전문가의 심사가 없었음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약탈적 학술지는 정상적 학술지를 아주 정교하게 모방하기 때문에 경력이 있는 연구자들도 이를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FSTA 식품 전문가 편집팀은 데이터베이스에 포함된 각 학술지를 철저히 점검하여 출판 과정에서 실질적인 동료 심사를 제대로 수행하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FSTA에서는 2017년에서 2021년 사이에 식품과학 및 영양학 분야에서 약탈적 학술지로 의심되는 147개의 잡지를 찾아 데이터베이스에서 제외시켰습니다. 이 중 146개 잡지에 있는 논문들은 구글 스칼라에 포함되어 있고 44개 잡지 논문들은 PubMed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식품과학 연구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FSTA 사용이 유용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